안녕하세요, 문맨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워볼 효과는 glitch 효과입니다. 신호가 안 맞은 듯 지지직거리는 이런 효과인데요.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이런 소스 영상이 필요합니다. 제 강좌 목록 보시면 영상이 있으니 다운받아 주세요. Composition 세팅 1920 1080 사이즈 맞춰주십니다. 자, 텍스트 선택하시고 원하시는 텍스트 입력을 해주세요. 저는 주제가 glitch다 보니까 영문으로 glitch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센터 정렬 해주시고 화이트 색상으로 맞춰주세요. 소스 영상을 텍스트 layer 밑으로 가져옵니다. 자, 효과가 보이죠? Layer New Adjustment Layer 생성 해주시고 effect 창에 Displacement Map 적용, Adjustment에 적용을 해주십니다. 옵션을 소스 영상으로 변경을 해주십니다. 자, 그리고 소스 영상 layer 눈을 꺼주세요. 자, 됐죠? 그 다음에 다시 Adjustment Layer 가셔서 수평과 수직을 수치를 바꿔주시는데 느낌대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지지직 거리죠. 자, 컨트롤 D로 텍스트 layer 두 개를 더 복사를 해주십니다. 그럼 총 3개가 되죠. 자, 알아보기 편하게 layer 이름을 변경합니다. 흰색, 빨강, green. 자, 이렇게 써주시고, 자, 텍스트 컬러를 white, red, green으로 바꿔주실 건데, 두 번째는 빨강, 세 번째는 green 계열로 맞춰주십니다. 자, 됐죠? 자, 단축키 P 눌러서 red 텍스트를 왼쪽으로 조금 이동을 해주십니다. 살짝 삐져나오게. 자, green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살짝 이동을 해주십니다. 요즘 유행하는 그 틱톡 로고 느낌이 좀 납니다.
자, Alt 누른 상태에서 시계 모양 클릭 해주시면 입력창이 하나 나오는데 괄호 열고 wiggle 5,5 괄호 닫고를 입력을 해주십니다. 자, 반복해서 green 텍스트에도 동일하게 적어주십니다. 이러면 완성! 끝! 자, 요런 glitch 효과가 간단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여러가지 텍스트로 사용을 해보시면 더욱 재밌는 그런 glitch 효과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